오늘이 여러분 수업이 6주차죠, 그죠? 6주차. 다음 주가 7주차, 그 다음에 이제 중간고사 있는데, 뭐 중간고사는 여러분들 뭐 이제 안 본다 그랬고, 여러분들 실습하는 거라 리포트 이런 걸로 이제 평가를 할 거고, 오늘까지 여러분 실습하거나 리포트 쓰는 걸로 여러분 중간 평가는 하려고 그래요. 다음 주는 오늘까지 지난주 하고 지금 이제 자기소개서 쓰는 것들 지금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오늘 한번 자기소개서를 완성해보고 거기까지 해서 중간 평가는 하고, 다음 주는 뭐 다른 진도를 나가더라도 그 평가에서 2학기에 평가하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쓰는데 뭐 글쓰기 이제 기본적인 것들 같이 생각해봤고, 그걸 토대로 해서 자기소개서 중에서 자기 성장 배경, 그 다음에 자기 이제 성격의 장단점, 그 다음에 기업 직무 분석, 뭐 이런 것들 한번 해봤어요. 실습도 한번 해봤고. 근데 여러분들 이제 취업을 하거나 이제 사회에 나가서 이제 사회 진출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취업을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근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취업을 왜 하려고 하느냐, 취업을 왜 하려고, 취업에 대한 동기, 그 다음에 또 회사에서는 왜 사람을 뽑으려고 하느냐. 그래서 취업이 잘 되고 자기 직업을 만족하는 고, 그 다음에 회사가 또 사람을 뽑아서 만족하기 위해서 서로 매칭이 돼야 돼요. 그래서 나의 지원 동기, 그리고 그 지원 동기를 단순히 지원 동기는 희망만 해서 되는 건 아니죠. 그걸 백업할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나의 그 희망을 실현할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죠. 희망은 하는데 거기 희망을 백업할 수 있는 실력과 역량이 안 된다면, 또 나의 성격이 안 맞는다면 그거는 이제 불행한 선택이 되겠죠. 그래서 그걸 잘 선택해야 되고, 또 기업의 입장에서는 인재를 뽑아야 되는데 우리 기업에 들어와서 일을 잘할 수 있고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된다, 이거. 그리고 좋은 인재를 뽑으려고만 희망해서 되는 것들이 아니고, 또 기업에서는 그런 우수한 인재가 오면 그 우수한 인재가 만족할 수 있도록 복지라든지 여러 가지 뭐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미팅을 해줘야, 충족을 해줘야 또 이제 들어온 인재를, 좋은 인재를 뽑을 수 있을 뿐더러 들어온 인재를 잘 유지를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서로 그런 게 매칭이 돼야 서로가 만족하는 그게 되겠죠.
그래야 본인도 만족하고 기업도 만족할 수 있고. 그래서 그것이 얼마나 잘 매칭이 되느냐. 이것들을 위해서 여러분도 고민하고 또 기업도 많은 고민을 해. 그래서 어떤 절차를 거쳐가지고 뽑을 때 진짜 제대로 된 인재를 뽑을 수 있느냐. 그래서 여러 가지를 뭐 면접도 여러 가지 형태로 해보고 자기소개서의 구성 항목도 여러 가지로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시험도 한번 쳐보고 이렇게 했을 때 진짜 우수한 인력이 들어오느냐에 대해서 기업에서 많이 고민을 많이 하거든. 나도 기업에 있을 때 인재를 이렇게 뽑을 때 면접이나 자기소개서나 시험을 잘, 아니 토익 점수 같은 게 높은 사람과 실제 몇 년 뒤에 일을 성과를 내고 기업에 기여를 하는 사람하고 이제 매칭을 한번 시켜보면은 반드시 일치는 안 해요. 일치하지는 않아요. 또 학교하고 학교의 레벨, 학점하고 성과하고 이것도 매칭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걸 얼마나 잘 매칭이 되게 하느냐가 이제 인재의 손실도 없고 기업도 이제 만족하고 또 지원자도 만족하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접점을 찾는데 결국은 이제 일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접점을 찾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일, 그리고 지원 동기를 할 때도 여러분도 내가 과연 이 지원 동기, 여러분들이 회사에 취업하거나 사회에 나가서 하려는 그 목적이 뭐야? 그걸 한번 진정으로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단순하게 직업이라는 게 직장을 갖는다는 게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다. 그것도 중요하지. 나의 생계를 유지하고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근본적으로 내가 그 일이라는 거야. 일. 일을 통해서 이제 회사에서 성과를 내고 기업의 성과. 그 다음에 나도 이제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얻고자 하는 걸 얻는 거야. 얻고자 하는 건 돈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밖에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돼. 내가 과연 이 직업을 통해서 구현하고자 하는 게 뭐냐, 나의 인생에서. 그래서 그 직업을 영어로는, 영어로 뭐라고 그러나? 영어로 잡이라고 그래요. Job. Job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또 다른 말로 vocation이라고 그래요. Vocation. Vocation. 근데 이 vocation에 이 보컬, 우리가 목소리 있죠, 그죠? 이게 여기서 어원이 나왔어. 그러니까 내 마음에서 오는 소리를 잘 들으라는 얘기예요. Vocation이라는 게. 직업이라는 게. 내 내면의 소리를 들으라 이거야. 그래서 내 내면에서 내가 요구하는 게 뭐냐. 근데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요구하는 나의 목소리를 어떻게 충족시킬 거냐. 그걸 잘 보라는 얘기야.
그 내면의 소리를 제대로 기울이지 못하고 내가 아닌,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나와 진정으로 나를 실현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닌 직업이라든지 회사를 선택하면은 본인도 힘들고, 그 다음에 직장도 역시 이제 여러분들을 고용하면서 어려움을 겪는 거죠. 또 기업도 마찬가지죠. 기업도 구현하고자 하는 기업의 다 목표가 있어요. 어떻게 많은 기업들이 궁극적인 이제 사기업들 이윤 추구라는 것들이 있지만 요즘에 이제 기업들은 꼭 이윤 추구만은 아니야. 이 기업 활동을 통해서 특히나 이제 공공기관 같은 데는 꼭 이윤 추구가 아니죠, 그죠? 사회에서 이제 어떤 공익을 위해서 공공기관을 운영하는 경우도 있고, 공무원도 그렇고, 또 기업, 사기업이지만 이윤 추구를 넘어서 어떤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거, 인류에 기여하고자 하는 그런 거, 좋은 그런 뜻을 가진 기업들도 많아요. 그런 기업들이 또 진정한 좋은 기업들이죠. 나머지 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부수적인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업 선택할 때 나의 진정으로 이제 내면의 목소리가 뭐냐, 그런 걸 택해서 어떤 산업군, 일을 하고자 하는 산업군, 그 다음에 직무, 이런 거를 선택을 해야 되고, 이제 회사도 이제 그런 인재를 잘 뽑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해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제 그 직장과의 결국 접점이 뭐냐, 접점이 잘 맞아. 그게 이제 일이에요. 일, 워. 일을 통해서 이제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일의 본질이 뭐냐. 회사에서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을 뽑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은 내가 일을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선발하는 가장 지금 뭐 보편적인 표준화된 프로세스가 자기소개서하고, 자기소개서라고 하는 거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거, 우리 회사에 와서 우리가 추구하는 일을 잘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아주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 사람들 다 볼 수가 없으니까 필터링하는 과정이에요. 필터링. 좀 좋은 기업들은 뭐 100대 1, 뭐 몇백 대 1이 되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들 다 일일이 볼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1차로 이제 자기소개서라는 걸 통해서 필터링을 하고, 그런 다음에 직접 이제 대면해서 이 사람이 진짜 우리 회사에 와서 우리 회사가 추구하는 목표를 잘 실현시킬 수 있는 적합한 인재냐 하는 걸 이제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서 기업에서 보고자 하는 것들이 뭐냐. 결국 이제 그 기업이 추구하는 목표를 잘 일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사람을 뽑고자 하는 거거든요. 그럼 그 일의 본질이 뭐냐? 기업에서 하는 일의 본질. 그걸 잘 알아야 돼. 그 본질에 잘 맞는 사람을 뽑고자 하는 게 이제 기업의 노력이거든요. 인사 담당자들이 고민하는 게 이제 그런 거고, 그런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게. 그래서 일의 본질, 그 일의 본질이 말이에요. 워크. 워크.
일의 본질이 첫째는 회사 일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 첫째, 잘 안 나오네. 이 목표 달성이 목표 달성, 목표 달성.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문제 해결 능력이에요. 문제 해결 능력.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실행력이에요. 실행력. 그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이 일을 통해서 기업은 목표를 달성해야 돼요. 목표. 어느 기업별로 다 목표가 있죠. 그죠? 기업에서 여러 가지 목표가 있어요. 조그마한 가게를 사용하더라도 목표가 있죠. 그죠? 어떤 뭐 매출을 얼마나 일으킨다든지, 이익을 얼마나 한다든지. 또 이제 큰 기업들은 뭐 사회에 공헌하려는 또 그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안전하게 작업장을 하기 위해서 금전의 안전을 어떻게, 재해율을 어떻게 낮춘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죠. 그죠? 그런 목표 달성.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항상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돼요. 문제 해결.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이런 목표라 같은 어떤 거 실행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는 인재가 뭐냐. 이거를 이제 선택하는 거예요, 기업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본질을 알고, 일의 본질을 알고, 거기에 내가 적합한 사람이라는 걸 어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자기소개서라든지 면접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이 내가 최적화된 인력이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 회사에서 여러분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이렇게 기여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 과정을 통해서 이제 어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목표 달성에 되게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거, 내가 도전하고 성공했던 성공 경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기업에서 볼 수 있겠죠. 아, 어떤 목표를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있으면 내가 어떤 목표를 정하고 도전하고 그걸 달성하고 성공했던 경험, 아니면 아주 어려운 게 있었지만 그걸 잘 극복했던 경험, 이거를 이제 자기소개서 면접을 통해서 어필을 하면은, 아, 이 친구는 어떤 거 성공 경험이라든지 어떤 도전하고 성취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목표 달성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는 거 이제 판단할 수 있겠죠. 그죠? 기업에서. 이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녹여내는 거예요. 자기소개서라든지 이런데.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능력들이 있어요. 문제는 계속 생기죠. 기업에서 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기 역량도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 직무에 필요한 그 지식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경험도 있어야 되고, 경험, 직무가. 그리고 보편적으로 요구되는 어떤 그 의사소통 능력, 의사소통 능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분석력 이런 것도 필요하겠죠. 그죠? 분석력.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직무를 성공적으로 해나가기 위한 이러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지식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걸 물어보는 게 이제 보유 역량이라든지 지식 이런 것들 물어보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그런 것들 실제 이론적인 경험, 지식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체험을 해가지고 경험을 했다. 그러면 더 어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필요한 그 직무를 나는 잘 수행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의사소통 능력, 분석 능력 이런 것들이 보편적으로 다 요구되는 그런 능력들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전관리자가 됐다. 안전관리자의 필수적으로 하는 거는 이제 사고가 안 나도록 하기 위해서 문제점을 지적하고 개선하도록 설득하고 하는 것들. 거기 기본적인 게 의사소통 능력이야. 그 다음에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생산관리를 한다. 그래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아니면은 품질 QC 요원이다. 그러면은 어떤 그 품질 문제점을 지적하고 발견하기 위해서는 분석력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고 적고는 있지만 공통적으로 다 필요해. 이런 의사소통 능력, 분석 능력, 그다음에 도전, 경험 이런 것들이. 그리고 실행력. 실행력, 이건 추진력이죠. 그죠? 추진력, 추진력. 그 다음에 뭐, 이 리더십 이런 것도 필요하죠. 그죠? 리더십. 그 다음에 추진력이 열정, 패션 이런 것도 있어야 된다. 내가 단독으로 어떤 일을 했을 때는 내가 이런 것들을 좀 어려움이 있지만 내가 끈기를 갖고 뭐 하여간 노력해서 뭘 추진했다든지, 아니면은 또 여러 사람과 함께 했을 때는 여러 사람들을 잘 내가 리드를 해서 어떤 성공했다든지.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것들, 도전해서 성공한 경험들, 내가 가진 경험과 지식들, 의사소통 능력, 분석력, 추진력, 리더십, 이와 관련된 것들을 내가 한번 쭉 나열을 해보는 거야. 그래서 한두 가지 내가 이런 것들을 쭉 생각해보면 한두 가지는 내세울 게 있을 거야. 그런 것들을 내가 그 선택한 회사 그리고 직무와 잘 엮으면은 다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람을 채용할 때에 회사에서 어떠한 사람을 원하고 선발 과정이 어떻다라는 거. 그 다음에 나의 요구와 회사의 요구, 일을 통해서 실현이 되는데 그 일의 근본적인, 일의 기본적인 요구하는 능력이 뭐냐. 요 세 가지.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잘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을 뽑는 게 이제 회사의 목표고, 그 목표에 내가 잘 부합하도록 나를 표현하는 것. 그것이 이제 자기소개서 1차로, 그 다음에 2차가 이제 면접이에요. 그리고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항상 같이 해요. 그러니까 면접이라는 거 염두에 두고 자기소개서를 써야 돼요. 1차로 이제 자기소개서 통과되는 게 목표이긴 하지만 결국 최종적으로 하는 게 이제 면접이란 말이야. 그래서 면접이라는 바탕이 되는 게 자기소개서예요. 그래서 내가 면접에서 면접관이 최종 나한테 물어보고 대화하는 것까지도 염두에 두고 자기소개서를 써야 돼. 그래야 이제 그게 자기 진실되는 그런 것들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한 얘기를 이제 요약해 보면은 일단 서로가 궁합이 맞아야 된다. 회사가 요구하는 것. 그다음에 내가 원하는 것. 이 매칭이 잘 될수록 좋은 직업의 선택이고 또 기회를 얻을 수가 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 그리고 원하기만 해서는 안 되죠. 그죠? 내가 그걸 위해서 나의 잘하는 것, 갖춘 것이 무엇이 있느냐. 그런 것들을 판단하고, 그 다음에 그것들이 회사가 요구하는 것들하고 잘 미팅될 수 있도록 일의 본질을 잘 파악해서 요 일을 잘 추진할 수 있는 그런 내가 나의 능력을 어떻게 표현할 거냐. 이것이 이제 자기 소개서와 그 다음에 면접을 잘 보는 그런 길이라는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자기 역량에 대해서 그 종이를 나눠줬나 모르겠다. 양식을. 양식 나눠줬나? 자기 역량 쓰는 거. 기업 분석까지는 지난주에 했고. 그래서 대개 이제 자기 역량을 할 때 여러분들은 많은 경험이 없으니까 일단 뭐 어떤 내용을 배웠다라는 거, 자기 직무와 관련해서 배운 내용들이 있죠. 그죠? 학교에서 배운 것들. 학교에서 지식적으로, 이론적으로 배운 것도 있고, 또 경험한 것도 있고, 또 그걸 객관적으로 입증해 주는 게 이제 라이센스 이런 거죠. 그죠? 나 이러한 능력을 받았다라는 거를 국가에서 공인해 줬다라는 거 보여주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지. 어떤 내용을 배웠는가. 그래서 현재 내가 어떤 걸 습득하고 있는가, 지식과 자격이 뭐 어떤 자격을 가지고 있는가. 그 다음에 어떤 경험을 했는가.
자기가 지금까지 직무와 관련된, 그래서 그런 경험을 통해서 어떤 걸 내가 느꼈고 어떤 걸 배웠고, 그래서 그것들이 내가 희망하는 여러분의 회사, 그다음에 내가 앞으로 희망하는 직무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다라는 거. 이걸 이제 보여주는 게 그 역량, 직무 적합성에 대해서 직무 역량, 적합성, 여러분들 이 직무를 하기 위해서 뭘 준비했습니까? 할 때 그런 것들을 적는 거야. 그래서 단순히 직무 역량을 어필하기 위해서 자신이 경험한 사항, 그러니까 교과 뭐 관련 자격증 이런 것들 직무와 관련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를 밝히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단순히 배운 지식만을 나열하기보다는 그걸 어떻게 활용할 거냐, 그런 측면에서 실무적으로 기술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실무 경험이 없다 그러면은 거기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 선배라든지 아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실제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부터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 어떤 자기소개서라든지 이런 것들 면접할 때 엉뚱한 이야기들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기업 현실을 너무 모르고 실제 하는 일과 자기가 상상하는 일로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면접 이렇게 실제 하다 보면은. 그래서 일단은 어떤 자기가 희망하는 직무가 실제 실무적으로 어떻게 일을 하는지, 그것도 회사마다 조금씩 달라. 그래서 그 회사에서 실제 이제 그 업무를 하는 사람을 통해서 물으면 제일 좋겠죠. 그죠? 아니면 먼저 그래 입사하는 사람들의 그런 경험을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알 수도 있겠고, 그거부터 이제 잘 해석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특히 이제 뭐 여러 경험들 이런 거 외에 학교에서 배운 거 이외에 또 경험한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 직무와 관련된 것들. 그래서 꼭 그 직무가 아니더라도 여러분 지금까지 쭉 경험, 뭐 알바라든지 군대 경험이라든지 인턴이라든지 뭐 학교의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아까 얘기한 이런 것들은 어떻게라도 끼워 맞추면 다 이런 한두 가지 경험은 있을 거예요. 그걸 잘 각색하면 어느 직무라도 뭐 안전이라든지 품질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생산을 한다든지 다 이걸 끼워 맞추면은 다 끼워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나는 그냥 뭐 대기업의 오퍼레이터, 생산하는 사람으로 가겠다. 거기에 집 소개서를 쓴다. 그럼 거기에서 제일 요구하는 게 뭐겠어? 회사에서 그 오퍼레이터가 잘 일을 생산해서 잘 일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을 뽑을 때 이 사람이 오랫동안 일을 하고 회사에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될 걸 기대하겠냐 생산에. 그걸 일단은 성실한 사람이겠지, 그지? 어떤 뭐 아주 고도의 지식을 가진 사람보다는 좀 성실하고 좀 어려움이 있더라도 계속 성실하고 끈기 있게 잘하고 또 주위 사람들하고 잘 화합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이제 첫 번째로 요구하는 역량이야. 그래서 그걸 어필하기 위해서 나는 여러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이렇게 했다든지, 그 다음에 어려움이 있는 것들도 잘 참아내고 했던 이런 것들을 어필해야 이제, 아, 이 사람은 우리가 뽑더라도 잘 견디고 그다음에 일을 잘할 수 있겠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 품질관리 요원을 뽑는다. 그럼 품질관리 요원이라는 게 뭐야? 어떤 불량을 체크하고 그다음에 꼼꼼하게 그 데이터 분석을 하고 그런 게 중요하겠죠, 그죠? 그런 것들 이제 분석력이라든지 꼼꼼함 이런 것들. 그다음에 또 창의력도 좀 필요하겠죠. 그런 역량이 있는 사람들 요구할 거란 말이에요. 거기에 맞는 나의 지식과 경험을 기술해야 되겠죠. 또 안전관리자가 있다? 안전관리자. 아까 얘기했던 대로 어떤 문제점을 예리하게 찾아내고 또 사람들한테 설득하는 능력. 그 다음에 이제 서류 같은 걸 꼼꼼하게 통계를 작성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거기에 맞는 나의 지식과 역량과 경험을 이제 어필, 기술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게 이제 직무 적합성을 작성하는 요령입니다.